반갑습니다. 로또배기입니다. 932회. 드디어 기대하고 기대했던 932회 로또 추첨이 끝났죠? 네. 추첨 결과를 보고 저 같은 경우는요, 어제 토요일에도 저는 회사에 출근을 했습니다. <laughs> 금요일 출근하고 토요일 쉴 수 있겠다. 그래서 그런 마음 먹고 아내랑 그리고 아들이랑 가까운 방파제로 루어 낚시를 난생 처음으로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요. <laughs> 그 계획이 무산이 돼버렸죠. 네, 사실 주문해 놓은 낚싯대도 안 왔어요. 이번 주는 그냥 쉬라고 그랬나봐요. 회사 일만 하고. 어제 거의 끝날 때쯤 발주가 왔는데요. 그 월요일까지 해달라고 있는 건데 진짜 없더라고요. 진짜 상부 고객사는 발주 주고 어제 쉬었잖아요, 그죠? 물론 뭐 빨간 날도 쉬었겠지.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다들 힘내시고요. 이번에 참 안타까운 회차였죠. 이번에도 잘만 했으면 대박 날 뻔했어요. 저는 두 개, 두 개, 두 개 하고 5등 하나 당첨됐습니다. 네. <laughs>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상박 당첨 되셨습니까? <laughs> 되셨다면 축하드립니다. 932회 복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룹별로 나눠 놓은 로또 번호 45수죠. 볼까요?
아, 이거는 전회차고요. 932회 알겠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첨 번호가 어떻게 됐나요? 노란 펜은 그렇고 이게 제일 안 되겠다. 당첨 번호는요, A그룹에서는요, 네, 37번하고 보너스볼 5번이 들어있었고요. B그룹에서는요, 6번이 있었죠. 6번이 있었고요. 그리고 36번 두 수 들어있었네요. 그죠? C그룹에서는요, 네, 38번, 그리고 15번이, D그룹에 15번이 있었고요. 6, 1번 A그룹에서는, 이번에 A그룹에서요, 2.5수나 나왔네. 그죠? 두 수, 맞췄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팁. 한 그룹에서 6수 다 가져가시면 1등 절대 없다고 그랬죠? 보이시죠? A, B, C, D 그룹으로, 네, 이런 식으로 당첨번호가 나옵니다. 이 그룹에서는, 네, 당첨번호가 이렇게 출연했다는 거. 네. 그럼 다음 자료를 보실까요? 다음 복기를, 다음 복기요. 네, 핫한 곱당과 정반합인데요. 네, 이번에 마찬가지로 곱당에서 출연했죠. 네, 37번 그리고 1번. 네, 이번에도 두 수나 출연했네요. 그죠? 1번, 37번. 아, 이 곱당 진짜 무시 못한다는 거. <laughs> 아, 저도 이 패턴을 찾고 나서요, 정말 유레카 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물론 매 출연마다 나온다는 걸 보장할 수 없지만, 확률적으로, 로또는 확률로 가는 거니까요. 확률적으로 곱당에서 한두 수 고르고 골고루 놓고 다른 번호를 넣는다는 거, 그 확률이 높다면, 예, 계속 가는 거죠. 네. 지금 몇 주 차인가요? 제 기억으로는 한 주차 빼고 지금 계속 이렇게 출연하는 것 같아요. 다음 주도 네, 보이는 수 많이 있죠. 네. 정반 합의를 보시면요, 제가 요렇게 형성이 될 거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여기에서 네, 몇 수나 들어있었냐면요, 1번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죠? 6번 들어가 있었고요. 2월수는 빠졌죠. 그죠? 2월수는 제가 14번 했는데 15번이 출연했고요. 그 다음에 36번, 37번, 38번. 네, 이렇게 다 들어있었습니다. <laughs> 정반합이 이번에 이렇게 몰렸기 때문에 예, 다음 회차 어떻게 될까요? <laughs> 그거는 다음 주에 일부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챙겨 가셔야겠죠. 곱당하고 이렇게 형성된다는 거. 마지막 복기를 보겠습니다. 마지막 자료 복기. 네, 10주간 연구 분석이죠. 네, 핫한 분석 및 연구 분석. 제가 예상 드리는 거 AC값 구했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AC값 드디어 9가 출연했습니다. 9가 출연했고요. 932의 당첨번호는요, 1번, 6번, 15번 2월 됐고요. 그 다음에 36번 3연번이 나와버렸어요. 흔하지 않죠? 흔하지 않은데 보벌은 5번 나왔습니다. 예, 제가 예상한 번호가 38번 빼고는 다 들어있었네요. <laughs> 근데 상박은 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합계는요 133. 네, 160 전후로 봤는데요. 133으로 떨어졌고요. 4대2 봤는데 예, 역시나 잘 나오는 거 3대3. 그렇다는 건 상수는 출연하지 않았죠. 그 다음에 2월은 15번이 됐습니다. 14번이 2월 했고요. 영수는 20번하고 40번 봤는데요. 예, 출연하지 않았고요. 영호도요. 네, 보너스로까지 3수가 나왔고요. 69가 4수가 나왔어요. 끝수로 보시면요, 1, 5, 6, 6, 7, 8. 네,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네, 복기는 간단하게 이렇게 마치고요. 한 주 동안 또 로또를 공부하시면서 분석하시는 분석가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한 주 동안 또 무사히 또 한편으로는 또 무사히 흘러간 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계속 저는 바쁘게 잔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자, 최선을 다해서 분석하고 주말에 쉬고 분석하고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코로나로 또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수고하시고 가정에 또 도움이 되고자 힘쓰시는 우리 가장님들 정말 고생하셨고요. 그래도 하루가 남았죠? 하루 동안 푹 쉬시고 에너지 충전하셔가지고 또 월요일부터 힘찬 월요일 보내시고 또 열심히 또 로또 공부를 해가지고요. 933회는 반드시 로또 1등 한 방에 가자. 이번 주 주인공은 나야 나 될 수 있도록 로또배기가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제 영상을 보시고 추천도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 로또배기요 벌써 70명이 다 돼갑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또 힘이 나고 또 덩실덩실 또 어깨춤도 나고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또 좋은 자료로 찾아뵐 수 있도록 저 로또배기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자동 분석 드디어 좀 윤곽이 잡혀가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찾아낸 자동 분석법은 정말 가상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하는 건데요. 그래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제가 보내주시면 자동 자, 아시죠? 두 마리, 예, 두 마리입니다. 카톡 아이디 여기로 보내주시면 성심성의껏 자동 분석을 해가지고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933회 일부 영상을 가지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